안녕하세요. 갓세븐의 박진영입니다. 좀 전에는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희 드라마 함께 해주셨던 많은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었고요. 사실 제가 정말 한 건 없는데 이렇게 포텐셜이라는 상 주셔서 저의 가능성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이 기대해 주시는 만큼 더 좋은 연기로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부모님 너무 가족 너무 사랑하고 항상 멤버랑 오다가 혼자 오게 돼서 참 어색하긴 한데 너무 참 재밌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갓세븐의 진영입니다. 참 얼떨결에 이렇게 상을 두 개나 받게 됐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지금 마음 잊지 않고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배우 그리고 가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기상이 진짜 순전히 팬분들이 열심히 투표해서 만들어주신 상이라서 저희 아가새 팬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이렇게 큰 사랑 주신 만큼 좋은 작품과 좋은 앨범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